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영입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이십오 년 경정승진 문제 계속 가봐야죠. 오늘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오공하고 팔 차 때 들어온 우리 기본권 살펴봐야죠. 오늘도 계속 갑니다. 매일매일 습관처럼 정인영입니다. 자, 볼게요. 삼월 이십오일 이십오 년 경정승진 문제였고요. 사생활의 자, 비밀, 자유 두 가지. 일단은 사생활 비밀 자유인데 요거 또 기본적인 내용은 살펴보고 그다음에 문제 보시면 조금 더 빠르게 문제 풀 수 있지 않을까요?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십칠 조죠. 십칠 조. 이거 팔 차 오공화국 때 처음 우리 헌법에 유입됐죠. 자, 일단은 사생활 비밀과 자유는 인간은 사회적 관계 속에서 인간이죠. 인간의 존엄 가치에서 인간 개념은 우리 헌법상 인간의 개념은 사회적 관계 속에서, 사회적 관계 속에서 관계 속에서의 인간을 얘기하기 때문에 개인주의적 인간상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남하고 같이 하는 공동 함께 하는 공간도 있지만 혼자 나만의 공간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십 조의 인간의 존엄 가치에서 자, 여기 존엄에서 인격권, 자, 가치에서 이런 거 인격권 이런 거 나오죠. 자, 인격권은 그 사람의 특징인데 그 중에 사생활과 관련된 인격권은 여기서 사생활과 관련된 인격권 요거는 십칠 조로 이렇게 분리가 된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퍼블리시티권이라고 그래서 그건 법률상 권리예요. 헌법상 기본권 아니에요. 자, 한마디로 내 나만의 사생활을 어, 돈, 영리활동 이런 거 사용할 적에 나의 허락을 받아야죠. 그게 바로 퍼블리시티권. 자, 한마디로 나, 경, 돈에 관한 경제적 이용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생활 정보에 관한 경제적 이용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공개가 되지 않은 영역이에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인격권에는 이제 사생활과 관련된 인격권은 십 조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십 조의 인격권과 사생활과 관련된 인격권을 분리해서 이렇게 십 조와 십칠 조를 분리해서 운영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런 사생활에 대한 영리활동에 관한 권리는요, 법률상 권리, 퍼블리시티권. 자, 그 다음에 비슷한 용어인데 프라이버시권이라고 해서 그건 헌법상 기본권이에요. 프라이버시권은 이렇게 인간의 존엄가치에서는 인격권과 사생활과 관련된 인격권, 이 모두를 한 번에 정리해서 하나로 통일된 개념으로 사용하겠다. 그게 바로 프라이버시권이라는 기본권인데요. 독일은 프라이버시권이라고 돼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기본적으로 인격권이라고 해서 사생활 관련 인격권, 인간의 존엄가치에 관련된 인격권 서로 분리하고 있다.
자, 나머지 이제 사생활 이후에 다른 표현의 자유는 함께 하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조가 표현의 자유 이렇게 나오면 함께 하겠다, 함께 함께 하겠다는 의지, 의사 이런 게 포함되어 있을 때 쓰는 말이지, 그냥 내질른다 해서 그게 표현이라고 표현, 아, 표현의 자유의 표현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생활 관련된 인격권은 공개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공개된 또는 널리 알려진, 자, 대외적 해명, 서울광장, 도로 위에서의 상황, 도로 위에서의 자, 호흡 측정이라든지 오토바이 타는 거라든지 좌석 안전띠 매는 거, 그건 사생활하고 관련이 없어요. 도로 위 상황은 다른 사람의 생명과 함께 하는 곳이에요. 거긴 사생활이 아니죠. 뭐 안전, 인천의 뜰도, 아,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생활과 거리가 멀죠. 이런 것들은 자, 사생활 아니다. 자, 거기다 비교해야 될 게 개인정보죠. 개인정보 그러면 원래 사생활에서 시작했는데 거기에 더 나가서 이미 공개된 또는 널리 알려진 이런 것들은 어, 원래 사생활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개인정보는 여기까지도 포함된다라고 했으니까 개인정보보호법이라는 법률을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는데요. 개인정보는 사생활보다 넓은 영역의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 보통 보면 십사 조부터 내면적 사생활인 정신적 사생활인 이십 조까지, 여기가 사생활, 내면적 사생활, 정신적 사생활인 양심, 종교까지 포함돼서 얘기합니다. 그 중에 십칠 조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유사한 조 십팔 조 통신의 비밀과 자유, 자유 이렇게 있죠. 그래서 비밀과 자유, 비밀과 자유 이렇게 나눠서 보는 건 딱 십칠 조, 십팔 조에서만. 그럼 비밀은 내용에 관한 문제, 내용에 관한 문제일 때 비밀이라고 그러고, 자유는 기기 또는 선택, 결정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자유에 관한 문제예요. 그냥 통신기기 설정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자유에 관한 문제. 하지만 통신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인지 누가 와서 감청, 그러면 비밀에 관한 침해죠. 그래서 보통 비밀은요, 아니 뭐 기본적으로 침해한다, 누설하지 마라 이런 말을 쓸 땐 비밀이에요. 침해한다 또는 누설 금지, 여기는 간섭, 방해 이런 말을 쓴단 말이에요. 장애, 자유에 관한 문제는 간섭하고 방해할 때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 문제 문제 문제. 마찬가지예요. 비밀에 관한 것은 침해한다, 누설한다 이럴 때가 문제가 발생하는 거지, 서로 용어나 내용이 좀 다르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좀 구별하셔야 돼요. 비밀의 문제인지 자유의 문제인지. 물론 두 가지 다 걸리는 문제도 있어요. 최근에 통신 비밀과 자유를 모두 침해했던 인터넷 패킷 사건, 이런 것들은 좀 자꾸자꾸 보셔야 돼요. 자, 교정시설에서 외부로 편지를 보낼 때 무조건 개봉한 채 제출해라 이런 말을 하면 통신 비밀의 자유를 침해한 거예요. 아니, 통신 비밀을 침해한 거예요. 자유라기보다는. 왜? 아니, 통신 비밀 내용이잖아요. 자꾸 읽어보겠다. 보낸다 안 보낸다 문제는 자유 문제고요. 그런 것들은 좀 다, 아니, 최근에 통신 자유의 문제가 뭐 있었어요? 자, 통신 사실 확인 자료 또는 통신 자료라고 하잖아요. 통신 자료는 몇 월 며칠 날 언제 어디서 전화를 했어 안 했어 이걸 묻는 거지, 전화 내용이 뭐야? 이걸 묻는 건 아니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구별해 주셔야 문제 풀기가 쉽습니다. 판례가 요구하는 것도 이런 거예요. 사생활 비밀 자유, 아무래도 사생활의 영역인데 남이 침해했을 때는 조금 더 조심히 엄격히 봐야 된다. 그래서 엄격한 비례심사 같은 걸 많이 하는 영역이에요. 여기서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제한하는 법을 만들었을 때, 특히 통신 비밀은 명시적 규정은 없어도 규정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죠. 통신에 명시적 규정이 없어요. 뭐가요? 아, 영장에 관한 제도가. 영장 제도가 명시적 규정이 없어도 당연히 인정합니다. 적용한다. 그러면서 여기서 영장은 감청영장이지 압수수색 영장이 아닙니다. 또 요즘에 감청 그러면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몰래 보는 것도 감청이에요. 이런 것들도 좀 확대 적용하는 거, 점점 판례가 넓어지는 거 꼭 보셔야죠. 상대적 기본권이니까요. 자, 볼게요. 사생활 비밀 자유에 관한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거. 일 번 변호사에게 전년도 처리한 수임 사건 건수, 수임액, 변호사의 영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고도 은밀한 것, 내밀한 개인적 영역에 속하는 것이니까 소송지방변호사회 보고토로 간다 해도 이게 침해인가요? 침해 아니죠. 이거 뭐 탈세라든지 이런 거 막는 거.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공익법이라고 하죠. 변호사협회, 그다음에 의사협회. 그건 원래 공익사무를 담당하기 위해서 원래는 공, 국가기관 등 국가가 영업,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전문적이고 또 맞아, 아무래도 의사가 누가 공무원 하려고 하겠어요. 그래서 아예 자 그런 사무를 위탁한 거죠. 그래서 그 위탁받은 공익법인, 그 전염병 발생한다든지 또는 자 법률적 어떤 구조를 위해서, 위했을 때 공익을 위해서 대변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정도 또 국가기관이 아닌 변호사협회에 보고토로 간다 해도 이거는 침해가 아닙니다. 일 번이 바로 틀렸고요. 그럼 이 번 헌법 십칠 조가 보호하고자 하는 기본권, 사생활의 자유로운 형성과 비밀 두 가지. 자, 공적인 생, 영역에서 활동, 자, 공적인 외부에 공개된 도로위, 이거는 별로, 자, 기, 다른 기본권에서 보호하는 건 별로로 하고 사생활 비밀 자유에 보호되는 것 아니다. 제한되지 않는다. 관련 없다. 삼 번 성폭력범죄 두 번 이상 범하고 습격, 상습범, 누범, 가중, 일반적으로 합헌이잖아요. 따라서 성폭력범죄를 범할, 다시 범할 위험성이 인정되는 자에 대해서 검사의 청구와 법원의 판결로 삼 년, 이십 년 이하의 기간 동안 전자장치, 이건 전자장치, 전자발찌, 이거 가두는 거 아니에요. 구속 아니에요. 소비법 금전칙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사생활 비밀 자유를 침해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자동차, 도로. 아이, 자동차 도로. 그래서 이륜 자동차 못 올라가게 하는 거 또는 좌석 안전띠 매는 거 사생활 영역과 거리가 뭐, 사생활 영역과 관련이 없다. 제한되지 않는다. 좌석 안전띠 착용할 것인가 여부는 생활관계 개인의 전체적인 인격과 생존에 관계된 사생활의 기본 조건이라거나 자기 결정의 핵심적 영역 또는 인격적인 핵심 관련된다고 보기 어려워 더 이상 사생활 영역 문제가 아니다. 맞는 질문. 정답은 일 번이었네요. 자, 저랑 정리하면 헌법이 보입니다. 정인영입니다.